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데이터 프레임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 read csv라는 것을 실행하면서 그러한 구성 요소 중에서 인덱스와 columns라는 것을 새롭게 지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들이 경로를 pandas의 레슨이라는 것으로 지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라는 것이 들어있는 이 easysample 점 씨에스브이라는 것이 들어있는 경로로 변경하기 위해서 상위 디렉토리로 올라갔다가 그 하위인 데이터로 들어와서 easysample 점 씨에스브이를 사용하겠다라고 지정을 했죠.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서 index col이라는 것을 아이디로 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head 이라고 해가지고 이 데이터 프레임의 데이터 중에서 앞쪽에 있는 두 개만 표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여기 화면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좀 진하게 표시되는 가장 왼쪽에 있는 이 첫 번째 열 있죠? 지금 이것이 인덱스라고 합니다. 인덱스. 그리고 이쪽 나머지 부분 중에서 상위에 있는 좀 진하게 표시된 이 부분 있죠? 이것을 columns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데이터들 이 부분을 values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좀 적어 볼까요? 데이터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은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인덱스, columns, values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러한 파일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면서 값들 가져오고 그 다음에 그 값들에 대해서 인덱스와 columns라고 하는 것을 지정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index col equal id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이 파일 내부에 id라는 이름을 가진 column에 대해서 인덱스로 사용을 한 거고요. 자, 그 인덱스에 대해서 제가 출력을 해보려고 해요. 데이터 점 index 한번 출력해 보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에다가 데이터 점 어, columns부터 볼까요? columns라는 것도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이 두 가지는 타입이 인덱스 타입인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인덱스라는 것과 columns라는 것은 두 가지 모두 대문자로 i를 쓸 거고요. 인덱스 타입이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DataFrame은 두 개의 인덱스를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그 대문자 i로 쓴 거예요. 이 인덱스에 이제 인덱스와 columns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존재한다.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소문자로 된 인덱스는 데이터의 행에 대한 인덱스예요. Row에 대한 인덱스고 columns라는 것이 바로 column에 대한 인덱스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하나 구성 요소 데이터의 values라는 것을 보도록 할게요. 이 데이터의 values는 타입도 같이 찍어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출력해 볼게요. 실행을 해서 보면 엔디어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원을 보면 이 차원으로 돼 있죠. 여기 보면 여기 대괄호 두 개 있잖아요. 그래서 이 차원 엔디어레이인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것이 바로 DataFrame의 나머지 하나 구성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엔디어레이 타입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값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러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 이 엔디어레이가 이제 연산에 사용이 되기 때문에 pandas 역시 굉장히 빠른 성능을 가지고 있는 효율적인 동작을 하는 라이브러리다 라고 생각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구성 요소 살펴봤고요. 인덱스 지정하는 것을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인덱스 말고 columns까지 지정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로를 저희들이 사용하기 쉽게 이렇게 band 밑에 데이터로 지정을 해놓고 사용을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보시면 read csv라고 하면서 easysample에 without header 점 csv라는 것을 지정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데이터에 들어있는 easysample without csv라고 하는 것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열어서 보게 되면 데이터가 들어있고 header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께서 header를 직접 지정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이 바로 columns로 사용되는 부분입니다. 자, 먼저 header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none을 주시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 파일에 header가 없다라고 알려주시고 나서 names라는 것을 이용해서 직접 작성하는 거죠. id, name, birth, dept, English, Japanese, Chinese 이렇게 리스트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index col을 여기 name 정해줬으니까 아이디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DataFrame을 실행시켜서 출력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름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요. 인덱스 지정된 것 볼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에 있는 것들이 지정되지 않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컨트롤 슬래시 눌러서 주석 처리했고요. 다음에 그 뒷부분도 이렇게 제거를 하고 그냥 읽어보도록 하죠. 그러면 첫 번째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header로 사용이 됐죠. 그래서 좀 이상해요. 그러면 여기다가 header는 none 이라는 것까지 이렇게 살펴보도록 할까요? 그리고 실행을 하면 header에 대해서 여기는 내용을 쓰지 않고 range index라는 것을 붙인 거예요. 그리고 이쪽도 range index라는 겁니다. 인덱스의 종류 중에서 range index라는 것으로 자동으로 붙는다는 거죠. 내가 지정을 하지 않고 없다라고만 지정을 했을 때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께서 실습을 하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학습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